7점도 이겨내겠습니다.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지킬게요. 와, 좀 어려운데 에이 모르겠다. 이렇게 할게요. 뭐 잡히지만 않으면 될 거 아니에요? 너무 위축돼서 둔다고요? 글쎄요, 너무 위축된 것 같지는 않아 보이는데 시청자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날짜 한번 가봅시다. 이거요? 막으면 그만 아니에요? 막고 만약에 끊으면은 여기 이어주면 되고요. 끊어요? 아니, 이거 이어주면 되잖아. 뚫으면 나가고. 어둠의 기운이요? 어둠의 기운이 느껴지진 않는데? 걸렸어요? 아니, 뭐가 걸렸습니까? 늘면 되는데. 아니, 나와! 막을게. 이거 살려주고 나도 이거 살면 되지 않습니까? 여기만 막아도 상관이야? 어렵게 갈 필요도 없잖아요. 터져 나온다고요? 젖히고. 이제 이쪽을 두면 있고요. 이걸 잡으러 오나? 이걸 잡으러 옵니까? 여기를 두면 나도 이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건? 그러면 이거 빠질 수가 있나? 빠집시다. 일단 단추해야 되겠죠? 7점 더 이겨보겠습니다, 제가. 제 진면목을 보여준다니까, 오늘. 이걸 잡으러 올 용기 있나? 이거 잡으러 올 용기, 아, 이거 잡으러 와? 와, 이거 큰일 났네. 이걸 두고요. 찝을 거란 말이에요. 찝겠죠? 흑다이 아니죠? 이렇게 두는 것은 잡히는데요. 요렇게 두는 수가 있나봐. 요렇게 두면 살았어요. 못 살았나? 패가 나나? 이거 지금 잡히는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두면 여기를 받아야 되는데 여기 두면은 이 호구가 안 된단 말이야. 패가 났는데? 일단 이거 빠질까요? 빠지고 늘고 설마 뭐 장문 같은 건 안 되겠지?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장문인데? 일단 있긴 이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냥 잡히는 것은 별로 득이 없어요. 근데 이 정도 손해는 손해도 아니거든. 솔직히 말해가지고 지금 7개나 깔았는데 이 정도 손해가 손해입니까? 밀고 갈게요. 그러면 아예 이쪽 하나 지켜버리겠습니다. 이거는 있잖아요. 내가 서비스를 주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던 거고요. 왜 서비스를, 이게 뭐야? 하, 참 또 여기를 또 싹 들어오네. 여기 이쪽을 두고요. 여기 가고요. 여기서 이쪽을 가는 건지 카타고는 좀 다르더라고. 이거? 뭔 생각으로 이걸 붙이냐? 잡히는데? 끊겠다는 것 같은데? 붙이고요. 이쪽 우상귀 쪽은 맛을 좀 남기고 두는 것 같아요. 밀고. 제가 여기를 둔 이유가 뭐냐면 여기를 간접 보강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쪽을 가고요. 뭐 이렇게나 둘 거 아닙니까? 밀거나 이렇게나 뭐 이렇게 둘 것 같은데 여기를 좀 간접 보강하자는 건데 이렇게 두진 않고 여기 어딘가를 좀 건드릴 것 같은데 고전적인 정석이죠 이거는. 밀거나 뭐 이렇게도 가고 뭐 한 칸을 뛸 수도 있고. 그런데 이거 서비스를 준 건데 왜냐면 내가 다 이걸 살리면 카타고가 울 거 아니에요. 아무리 인공지능이 지금 감정이 없다고 하지만 너무 그렇게 두는 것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내 생각인데 여기를 키우겠다는 전략 같습니다. 여기를 키우겠다는 카타고의 엄청난 큰 그림이죠. 와, 못된 아이네. 붙이고요. 젖히면은 끊을게요. 이야, 못된 인공 봐라. 어허, 요 못된 인공 보세요. 거길 딱 끊어가네. 넣을게요, 그러면. 길을 좀 살려주더라도 지금 여기가 너무 커지면 안 되니까 끊겠습니다. 이쪽을 좀 끊었는데 단치고요. 여기 패맛은 좀 있는 것 같은데 따고 패를 들어옵니까? 패를 못 들어올 것 같은데 그냥 빠지겠죠? 날일자를 가서 요 두 점을 포획하자고 했어요. 이 판도 내가 좋은 것 같은데?
여기를 젖힐게요. 이렇게 젖히면 이게 살아있어요. 여기 맛만 없으면 제가 확실하게 이겼는데, 이거 단수 치고 젖혔을 때 치중 가서 잡으러 갈 수 있나? 이쪽만 맛이 없으면 확실하게 실리가 좀 괜찮거든요. 이쪽을 지켜버리겠습니다. 뒷맛만 없으면은 이거는 지금 제가 나쁘지 않은데 뒷맛이 좀 있단 말이에요. 제가 이기면 6점 가야죠, 이거. 자, 이게 안 되나? 씌웁시다, 이거. 이거 살려야 되죠. 일단 이게 선수가 좀 될 겁니다. 들여다보고요. 아, 이걸 움직이는데 이건 패밖에 안 되네. 잡읍시다. 지금 다 잡으러 가요. 아, 이게 어렵네. 일단 여기 뛰고 일단은 상단 쪽에 실리를 좀 보러 가겠습니다. 딸게요. 전체를 다 잡으러 가는 거예요. 저는 살려주진 않겠습니다. 다 잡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제가 유리한 것 같은데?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날일자를 가고요. 역시 제가 세긴 세구나 이런 생각이 좀 있네요. 7점 더 이긴다 6점을 가야 될 것 같은데, 야, 까꿍프로가 세긴 세구나 이런 느낌이 좀 있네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아, 이건 어떡하냐. 일단은 여기를 두고요. 반대로 두면은 이쪽에 뚫리는 수가 있죠. 이게 이렇게 받으면 안 돼요. 이렇게 받으면 안 되는 게, 이렇게 받으면 요 단수 치고 이게 좀 맛이 나빠. 이렇게 와가지고. 맞죠? 그래서 이렇게 받겠습니다. 와, 꼼수가 장난 아닌데요? 쫀 게 아니고 이쪽 받으면 안 되지. 이 찔렀을 때 이렇게 찔고 여기 두면 여기 끊는 수가 좀 있어서 안 되죠. 끊는 수가 있어가지고 안 돼요. 맞잖아요. 다 보고 두는 거지.
자, 이거는 받아야 되겠죠? 근데 이쪽에 집이 좀 낮고 이것도 제가 나쁜 그림은 아닌 것 같은데? 시청자분들 생각 어떻습니까? 이게 나쁜 그림이에요? 안 나쁜데 이것도 좀 받아야 될 것 같고요. 카타고가 맞죠, 당연히. 내가 세요. 아, 반상회 체육사님 프로를 2점 석점 이겼을 때는 그만큼 이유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유 없이 프로를 제가 2점 석점 이겼겠습니까? 아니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건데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제가 조금 좀 섭섭합니다. 아, 이게 좀 까다롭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흑이 좀 많이 좋아요. 근데 여기가 좀 까탈스럽네. 좀 까탈스러움이 좀 있는데요. 그렇지 않나요? 아, 여기가 조금 걱정이 좀 되네. 따고. 와, 이게 이쪽에 들어가는데 큰일 났네, 이거. 털리는 거 아니야? 이거 털리는 거 아니야, 이거? 뭔가 모르게 털릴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저만의 느낌입니까? 시청자분들 말씀 주시겠어요? 와, 이거 털리나? 여기가 중앙이 좀 많이 커지는데? 아, 중앙이 조금 많이 커지는데 미끼를 물었습니까? <laughs> 아이 참. 미끼를 그거? 진짜 미끼를 물었나? 정말 미끼를 물었습니까? 뭔가 좀 맛이 좀 나쁘단 말이야. 하... 흑집이 많긴 많은데 아직은 여기가 다 들어가면 이 집이 좀 크단 말이에요. 그게 좋죠. 뭐 이걸 안 둘 순 없어요. 이게 틀릴 것 같진 않아 보이긴 한데 이걸 안 둘 순 없지 않습니까? 이거 또 틀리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설탕 공장이에요? 어디가 설탕 공장이죠? 이거? 이건 받지 않을게요. 뛰는 것은 딱 끼울 거 아니야. 뛰면은 끼울 거 아닙니까? 그러면 내가 좀 재미가 없지. 그러면 뛰면은 끼울 거란 말이야. 아, 있어봐요, 재밌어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뭘 줘요? 이기는데. 잠깐만, 뛰면은 끼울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둘게. 그래서 이게 좋은 것 같아. 분명히 뛰면 끼울 거란 말이야. 끼우면은 끊어지니까. 맞죠? 이거 안 받아도 돼. 이거 안 받아도 돼. 지금 이제 이 두 점이 어차피 못 도망가기 때문에요. 어차피 못 도망가잖아. 거기? 가고요. 자, 어디가 희한한 수예요? 손나라님? 희한한 것 같지 않은데? 희한한 것 같진 않습니다만. 자, 오신 분들 힘을 좀 낼게요. 좋아요, 구독, 추천 즐겨찾기 좀 부탁드립니다. 안 되는데? 안 되는데? 버그 났나? 이게 돼요? 이쪽 막아도 붙이는 수가 있는데? 붙이는 수가 있어서 안 될 것 같은데? 너구리님 반가워요. 아니요. 오늘은 젠스톤님이 해주고 있어요. 젠스톤님이 해주고 있는데 단치고 이건 받아야 되겠죠? 이거랑 바꿀 수 있나? 이게 더 큰데? 더 크지 않습니까? 이분 그 컴퓨터는 1300만원짜리 컴퓨터예요. 이거 나가기가 좀 겁나고요. 이거 나가면 좋긴 좋은데 이쪽을 이었을 때 여기 받으면 수상전이거든요. 어떻게 되지? 이걸 나가면
하나, 둘,
나갑시다. 물러설 필요가 없잖아요. 물러서면 안 되지. 나가야죠. 쫄면 안 돼요. 쫄면 제가 집니다. 나가고요. 일단 나갔을 때 이제 입고 여기를 두면 이제 수상전이거든. 수상전 제가 빠를 것 같아요. 그쪽을 이어요. 이건 받아야 되고, 이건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뭐가 개털리는 수상전이야, 제님은. 쫄보 후루나 영감 아니고 절대 쫄보가 아닐걸? 여기 두고 왜 내가 쫄보라는 건지에 대해서 좀 알고 싶은데, 중앙이 다 떨어진다고요? 어쩔 수가 없지 않나? 그래도요. 이거 이상은 안 된다는 거잖아. 여기도 안 되잖아. 일단 한번 끊어봅시다 이거. 왜냐하면 이쪽을 두면 이걸 치고 나가서 여기가 연결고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중간을 좀 깨자는 의미입니다. 패를 못해 이거는. 패가지고 내가 답 있나 이거? 그냥 한 칸 뛰면 안 돼요 국사봉. 이렇게 끊어가지고 이걸 이제 이걸 두고요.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가면 좀 깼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깨는 게 좋은 것 같아 지금. 이렇게 깨는 게 좋아요. 그래요? 맞고. 방법은 그 방법밖에 없는 것 같은데. 촉촉수가 있는데 나가면 단수 치고 이걸 지켜야 돼요. 지켜야 되죠. 그러면 요 석점을 버려도 좀 다르지 않겠습니까? 좌변은 뒷맛이 없는데요. 따로. 포에버님. 일단 이거 나가면 단수 치고 이걸 보강을 해야 돼요. 요게 이제 촉촉이죠. 보강을 하고, 그러면 이제 끊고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이제 나가고 뭐 이런 정도 수준이고, 이랬을 때 누가 이기느냐 이거지? 그죠? 이렇게 지킬게요. 그랬을 때 어떻게 되느냐, 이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또 중요한데, 이게 따보니까 그랬나? 아이 참, 이거 어차피 나가면 이거 잡으면 되는 건데 안 됐나? 아, 받지 말걸 그랬나? 안 받아도 됐던 것 같은 느낌이 좀 없잖아 있거든요. 괜히 받았나? 괜히 받았다는 느낌도 없잖아 있네. 따버릴 거, 아, 후회했어. 그러니까 내가 두고. 아, 참, 왜 그렇게 뒀지 내가? 따버리지. <laughs> 김지현님 왜 그거 안 땄냐? 속 타지 마시고요. 속은 타지 마시고. 아, 지금 이래가지고 이길 수 있나? 손 따라 뒀어요? 그러게. 근데 이거 안 따면은 여기 막았을 때 대책이 없네. 이거 뒀을 때 살잖아. 이거 따고요.
해돌이 지금 나오는데 뭘 해돌이를 쳐. 김지현님은 누구 막 바둑 망하라 그래? 포도송이 조심. 알겠습니다. 타마님. 아니 이거 지금 나보고 지금 망하라고 그런 거 아니야. 이기고 있는데 지금 망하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아, 너무하네 진짜 시청자분들. 망하라고 그런 거 아니야. 망하라고. 제가 봤을 때 망하라고 그런 것 같은데? 아, 참 진짜 정말 진짜 왜 그래? 바둑 이기니까 속상해? 참내 정말 김지현님 왜 그런 거야? 내 김지현님 내가 안지가 좀 오래됐거든. 아프리카TV부터 시청자였으니까 한 3, 4년은 된 것 같은데 좋은 말 하는 걸 내가 한 번도 못 봤어. 염장은 엄청 잘 질러. 단치고 여기 안 지키고요. 뭐지? 왜 이렇게 두는지 내 이해를 못하겠네. 카타고가 아니고 까따고인가? 카타고 맞아요. 아니 내가 이기면 그 카타고가 아니야? 옛날에 그 내가 이기니까 연구생이 아니고? 와, 참 내 기가 찬다 진짜. 내가 이기면 카타고가 아니고? 참 해도 해도 너무하다는 느낌인데 받아야죠. 수상전 걸리면 안 되니까. 제가 봤을 때는 카타고가 좀 불리하다고 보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쪽을 자꾸 두고 있는 것 같은데. 그쵸? 카타고가 불리하지 않는데 저렇게 계속 두진 않을 거란 말이야. 아닙니까? 불리함을 좀 의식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이기면 카타고가 아니에요? 맞을걸? 아, 이거 뭐가 아니야? 졸라 신기하네. 시발님은. 한 번 더 밀어도 될 것 같은데? 한 번 더 밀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이기면 카타고가 아니고 까따고야? 그러면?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니까? 참 해도 해도 너무하시네. 내가 이기면 까따고인가? 한 번 더 밀게 이거. 아니 그렇진 않을 겁니다. 반상의 철학자님. 그렇진 않을 것 같은데. 이기면 카타고가 아니고 뭐 까따고인가? 그거도 있어요. 일단 여기가 선수기 때문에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받으면 젖히면 선수 저기 쪽이 다 깨져요. 늘든지 막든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뭐지? 손해인데? 손해 아닙니까? 왜 손해를 막 두지? 카타고가 어차피 불리하다는 거야 지금. 카타고가 좀 불리하니까 이렇게 두고 있는 거 아니야. 내 말이 틀렸으면 틀렸다고 하세요. 유리한데 이걸 이렇게 두고 있진 않을 거란 말이야. 불리함을 좀 의식하고 이렇게 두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받아야 돼요. 어차피 이거는 안 받으면 젖히면 이쪽이 다 깨져. 이게 또 이렇게 둬야 되는데 뭐 한 번 더 가고 이어버리면 다 깨지지 않습니까? 두고요. 여기를 두면 양패 양패. 이거 딸 필요가 없어요. 우하기가 왜 패입니까? 여기 두면 여기 두면 돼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만 조심하면 돼. 뭡니까? 먹여치는 거. 따내면 이게 죽어요. 이것만 조심하면 이게 살아있습니다. 이거는. 양패죠. 따면 이어줄게요. 이거 따면 안 돼, 이거. 이거 따면은 내가 불리해. 딸 필요가 없어요. 이런 건 따줄 필요가 없는 거지. 이겼네, 이거는 제가. 어차피 이걸 받아야 되거든. 안 받으면 이제 젖힘이 있잖아요. 막지도 못하잖아, 이거. 눌러야 되는데 한 번 더 가고, 여기 둘 때 여기 딱 이어버리면 이쪽 다 깨졌습니다. 이거요? 버그 났네, 버그 났네. 버그 났네. 버그 났네. 안 되는 수인데 계속 두는 거 보니까 이게 버그 났네요. 던져야 될 것 같습니다. 카타고가. 버그 났어요. 제가 7점에도 이겨냈습니다. 제가. 돌 던져야 될 것 같아요. 양패를 인식 못한다는 소리를 좀 들었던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양패 때문에 버그가 난 것 같아요. 이게. 이걸 인식을 못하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 카타고가 더 훨씬 세고, 아, 내가 오늘 컨디션이 좋은 거야. 이 형님. 됐습니까? 그 카타고가 세다고만 얘기할 게 아니고 내가 컨디션이 좋다는 거예요.
두 번 남았습니다.
이거요? 딸게요. 이상하죠 지금? 많이 좀 이상한데? 아무래도 양패 때문에 젠스토님 버그가 난 것 같아요. 이게 양패 때문에 이게 인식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걸. 이 패를 인식을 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좀 그 의미가 좀 있죠?
마지막입니다.
자, 신발님 7점 이기고 큰소리 치시는 후누아님 대단하다고요?
이런 신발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7점 이긴 거 대단해, 신발님. 엄청 강하거든, 카타고가.
7점 이기고 큰소리 치시는 후로나님 대단하십니다.
당연히 내가 큰소리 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신발님? 자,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아니, 7점이 엄청 세다니까, 카타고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강현님 반갑습니다. 5점요? 5점 한번 도전하나? 이거는 지금 따고요. 카타고 켜보니까 승률이 26% 떠요. 바둑이 끝났죠? 이거 따면은 손 뺄게요, 그냥. 던지네요. 100이 시간패 했습니다.